음식물쓰레기통 종류별 비교, 업소용부터 가정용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업소용 음식물쓰레기통으로 깔끔한 주방을 완성하세요. 넉넉한 용량과 편리한 사용으로 위생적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5.1L 용량의 셰프웨어 음식물쓰레기통으로 주방을 깔끔하게 딥블루 색상이 산뜻함을 더하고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플루딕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주방을 깨끗하게 36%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냄새 걱정 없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해요. 롤백 비닐까지 포함된 실속 있는 구성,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5리터 용량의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깔끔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진회색 색상이 세련된 분위기를 더합니다. 배수구멍과 거름망이 있어 편리하며 분리수거에도 유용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퍼플 컬러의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주방을 화사하게 강력한 자석 밀폐와 원터치 방식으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3L 용량.